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작할 컨텐츠, 자, 루나 서버에서 보우마스터를 키우고 있는 레벨 288 뜬궁님의 계정 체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템 공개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킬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스킬도 미라주가 16이네요. 이거 어느 정도 감안해야 될 듯. 미라주가 살짝 낮고, 전투력은 5억 2천입니다. 아우, 깔끔하죠. 5억 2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나 서버에서 288레벨 보우마스터 키우고 있는 뜬궁이라고 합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우마스터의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장점은 움직이면서 쏠 수 있는 속삭이 직업이라서 보스 패턴 자체를 파괴하는 게 좀 쉬운 편이에요. 다른 직업들은 뭐 주스킬 몇 번당 엎드리기 한 번 이런 걸 하는데 저희는 눈으로 보고 엎드릴 수 있고 흡혈화살과 이제 높은 내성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제네 무적이 없어도 되게 안정적으로 딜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텔레포트로 인해서 각종 패턴을 안정적으로 피할 수 있는 그 정도 있는 것 같고, 단점으로는 요즘 좀 심각하게 약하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헬레나한테 피업하기를 당해가지고.
그리고 mastery 바뀌고 뭐 바뀐 게 있나요, 혹시?
일단 변경점은 사실 아예 없고, 저 Uncountable Arrow를 받았는데 패시브로 뭐 이제 파이널 어택이랑 그 다음에 설치하는 그 플래터 데미지가 올라가긴 했는데, 야누스가 없을 때는 이제 그래도 저 스펙들을 좀 생각을 해주는구나 싶었는데 요즘 야누스도 나온 시점에서 저런 사냥기를 호강으로 넣어줘서 실망스러운 육차들이 <laughs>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저 새만 때려서 그런가 본데 저 사출기가 좀 나가고 있을 때는 스위칭이 아예 안 돼서 수로에서도 스위칭을 하려면 이제 저거 Guided랑 예, 보시다시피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죠? 설치 플래터를 해제하고 마법 화살을 피흡 화살로 바꾸고 Guided를 끈 다음에 스위칭을 하고 Guided를 <laughs> 다시 켜고 이제 뭐 그래야 되는데 굉장히 부정적인 경험이죠.
<laughs>
<laughs> 그래서 보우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보스 슬레이어 1 타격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극딜의 보스 슬레이어 2 아닙니다. 1이 되게 잘 터지거든요. 저거를 좀 요즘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극딜 일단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프 싹 다 올리고 갑시다. 갑시다.
근데 이러면 지금 보스 슬레이어가 터졌죠? 저게 확률이 보통 극딜 때마다 한 번씩은 터지는 것 같아요. 지속 시간이 그리고 제일 그나마 긴 코어여서 저걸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끝이야, 여러분들. 이제 이거 극딜하고 이제 컨트롤 누르면 끝이야. <laughs> 뭐 없어. 나 지금 컨트롤만 누르고 있어요, 지금.
만약에 이제 본인 나이가 슬슬 20대 후반으로 넘어가고 있다. 루보케로 하나 키우고 싶다. 그럼 보우마스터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오케이. 자, 보면은 이제 오리진이 61분 때는데 오리진이 28% 들어가고, quiver, 잔영, LOC, Final Attack 점유율이 좀 튀었죠. 폭풍의시하고 약간 미라주, quiver, Arrow Platter. 딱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보우마스터 평딜 직업 아니냐. 그럼 이제 본주님이 화가 난대요.
그냥 폭풍의 시만 쏠 때는 정말 딜량이 파멸적이에요. 극딜이 긴 거지 평딜이 좋은 게 아닙니다.
선발대용은 아쉬운 게 아니고 선발대로 안 껴줘요, 그냥.
그래서 제가 파장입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선발대로 안 데려가는 직업 리스트가 있거든. <laughs>
지금 댓글에 원숭이 싸게라는데 저런 댓글은 읽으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아니, 저거 왜 읽어요? <laughs> 네, 남보마예요. 좀 실망스럽긴 합니다. <laughs> 여보마 일러가 예쁜데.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은걸?
갑시다. 자, 오리진 딜 들어갔죠? 오리진이 사실상 그냥 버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거 보면 이제 보통 6찰 쓰면 저 초록색 줄이 바로 보이던데 전 6찰 눌러도 연두색 줄밖에 안 보입니다.
네. <laughs> 자, 이런 느낌을 그냥 bind, 그냥 컨트롤 꾹 누르고 얘 언제 죽나 보는 느낌. <laughs> 그래도 일단 util 자체는 진짜 괜찮아요. util은 괜찮은 게 흡혈화살하고 이제 화살 이렇게 바꿔보면서 이렇게 플레이할 수도 있고, 위점 이런 식으로 이동기 당연히 괜찮고요. 예, 텔포가 있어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공격하다가 이렇게 텔포로 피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피할 수도 있어요. 나쁘지 않고 흡혈화살 켜가지고 피 쭉쭉 차죠 그냥. 이런 util적인 측면에는 진짜 괜찮다. 아, 그리고 아까 극딜 직업이라 그랬지? 평딜 꼬라지 마. <laughs> 지금 평딜 존나 웃기죠 지금? 평딜이 뭔가 잘못했다는 걸 느껴지죠 지금?
가장 많이 들어온 문의가 이제 컨티 관련해서 질문인데 성능이 나쁜 편은 아니긴 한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평딜이 그렇게 엄청 좋은 편이 아니고요, 생각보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파티격에서는 확실히 컨티랑 리레랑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어쩔 수 없이 이제 프레이를 받았을 때. 그래서 솔플에서는 컨티가 나쁘지 않긴 한데 파티격을 고려했을 때는 리레가 그 리레의 웨폰이 확실히 좋은 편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극딜이 올리면 그래도 딜이 잘 달긴 하죠. 이게 다 극딜 차이다, 극딜 차이. 수로 점수 몇 점이에요 혹시 선생님?
저번에 쌍마약 기준으로 한 7만 2, 3천 정도 나왔고요.
<laughs>
지금 한 6만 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7만은 요즘은 안 나오더라고요.
어차피 한 마리 들어가니까 그냥 갈긴 거야. <laughs> 오케이. 바로 시딩 올립시다. 버프가 있으니까 그래도 버프가 유지가 되거든요. 이 딜량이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저 극딜 버프 중에서 저기 5번에 있는 Quiver Full Burst라는 스킬이 켜져 있을 때는 굳이 저 마법 화살을 흡혈 화살로 바꾸지 않더라도 이제 흡혈이 자동으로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버프가 꺼져 있을 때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흡혈 화살을 달고 그냥 다 맞으면서 딜하는 게 DPM이 조금 더 잘 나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도 얘는 산다. 이게 확실하게 흡혈화살이 진짜 엄청 좋은 util이긴 해요.
네, 그래서 저는 검마에서 피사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와, 그냥 좀비야 좀비. <laughs> 방금 또 자체 해도로 산 거죠, 여러분들. 저게 자체 해도로 산 거예요. 아, 다 심심하다. <laughs>
보시면은 지금 뺨칠 때 잠깐 엎드린 것도 되게 지금 속삭이라서 편한 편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슬슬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 이제 좀 이제 빡센 직업은 좀 어렵다.
<laughs>
이런 분들은 주복회 정도로 하기에는 그래도 저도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
평딜은 열심히 때리는데 극딜은 지읒 니은 열심히 때리네.
<laughs> 오케이. 보면 파괴로 하고 있는 겁니다. 파괴. 파괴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안 죽어요. 약간 평화주의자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자, 화살도 바꿔주고요. 오케이! 나 이렇게 커. 파티로서의 단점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딜이 안 나와요. 두 번째, 파티 버프가 거의 없어. 세 번째, 2부님. <laughs> 파티 끼기 정말 싫은 직업이야.
세렌도 대표적인 찌르기 보스라서 보마가 엎드리면서 딜하는 게 되게 편한 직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난이도는 그래도 좀 편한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실루엣이 안 켜졌다? 왜 안 켜졌지?
아, 그리고 저 플래터는 기왕이면 계속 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네, 플래터 자체 데미지보다는 이제 사출기 발사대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서.
확인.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았는데. 오케이. 아! 끊었어! 오케이.
아, 정말 씨.
<laughs>
베르무더 늦게 쓰고 싶은데 왜 이러는 거야 대체. 네, 이동기 계속 써주고 추적.
왜 이런 걸 키우셨지라고 하는데 저도 헬레나한테 취업 사기 당했습니다.
아, 사람 왜 자꾸 세렌을 이쑤시개들로 콕콕 찌르나요?
옛날엔 이런 직업이 아니었어요. 옛날엔 그 작품 8대기 1 티어 직업이었습니다.
<laughs> 자, 선생님 근데 원래 템 사는데 눈치 봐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템이 좀 많이 좋아졌네요, 예전에 봤을 때.
아이, 바뀐 거 없습니다. 오해입니다.
아, 바뀐 거 없어.
다 상호 협의하에 이제 산템들이고요.
통영 이거 다스크 일눈 되나요?
이거
갑시다. 아이고, 잠깐 바로 올려야 돼. 2, 1. 오케이, 보슬 터졌고 좋아요.
<laughs> 여자친구가 퇴근하고 보자는데 저 방금 암살 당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제 곧 웬비가 나올 텐데요.
네.
이 웬비를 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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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체력 찬다, 체력 찬다. <laughs>
웬비를 맞아도 피가 찬다. 방금 칼로스가 잠깐 텔포에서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회복이 안 되는데 보시면은 이제 회복이 됩니다.
오케이. 네. 와우, 살았다, 살았다. <laughs> 이거 좀 지린다, 이거. 가자. 한번 맞을게요, 그냥. 살려줘! <laughs> 오케이.
<laughs> 이렇게
와, 이거지. 이게 보우마스터, 좀비 보우마스터.
한번 웬비를 버텨.
오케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어우, 진짜 좀 오래, 오래 쳤네요. 많이 오래 쳤어. 직업에 대해서 확실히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은 util 괜찮아요. 다 보여주진 못했지만 이게 텔포의 활용이 진짜 괜찮거든요. 그란디스 말고도 아케니보보스에서도 정말 좋은 util이에요. 흡혈화살이 진짜 단연 최강이었고, 단점이나 그런 걸 말씀드리면은 이게 확실하게 딜이 너무 약해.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분명히 얘기할 수 있어. 아니, util이 좋은데 딜까지 받으려면 욕심이 아니냐.
그래서 얘가 보우마스터가 약간 딜레마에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util이 좀 좋은 걸 감안하더라도 방금 보셨다시피 평딜로 정말 아무리 때려박아도 데미지가 되게 안 나오는 편이거든요. 어느 정도 메커니즘의 변화나 몇몇 스킬의 좀 변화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파티로서는 도움이 안 되고 자기 혼자 잘 사는 직업인데 딜량이 약해. 게다가 2분이야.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인데 진짜 얘는 직업을 솔직히 말하면은 딜량을 좀 먹고 싶으면은 진짜 갈아엎어야 되는 직업이에요. 아니면은 이 Wind of Prey 이런 것들도 딜량이 갑자기 점유율 막 10%로 올라와. 그러면서 계속해서 스킬들을 섞어주겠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그런 정도의 이제 심심함을 달래줄 스킬들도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된다. 단순하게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이거는 성의가 없다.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저 5번에 있는 스킬 한번 올려봐 주시면 화염 화살촉 추가 사용이라고 써 있잖아요. 보통 이런 스킬들은 재발동 시간이란 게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링에 7발, 8발, 10발 요 정도밖에 안 나간다는 거예요. 총 장전 횟수는 18발인데. 그리고 이제 저 3번에 있는 레인도 지속시간이 70초예요. 근데 요즘 메타에 70초짜리 스킬이 필요한가 싶긴 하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호불호가 갈려. 왜냐? 사냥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속삭이 직업이면 그 평딜에서 이제 속삭이만의 재미를 더 느낄 수 있게 평딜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더 강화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참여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